2025년 10월 66년 말띠 분들께는 노력한 만큼 좋은 결실이 열리는 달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지만 늘 아쉬운 마음이 들었던 일들이 이번 달에는 뜻밖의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손에 잡힐 듯한 행운이 가까이 다가오지만 혹시나 주변과의 소소한 갈등이나 오래된 고민이 발목을 잡았다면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를 꼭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가볍게 비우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행운의 문이 더욱 활짝 열릴 방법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도 편하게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운세에 든든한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66년생 말띠의 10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의 부드러움과 땅의 든든함이 함께 어우러지는 해이고 이달은 햇살처럼 밝고 에너지 넘치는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두 기운이 만나면 속이 꽉 찬 산처럼 단단하지만 겉으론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드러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66년생 말띠분들은 올해 안에 이미 여러 번 추진력이 좋아졌고 이번 달에는 그런 힘이 더욱 또렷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말띠가 원래 가진 빠른 결정력과 상황을 읽는 감각이 이달에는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의 계기로 작용하게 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인정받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 달의 66년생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짧은 순간에도 기회를 재빠르게 잡을 수 있는 감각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라 지금껏 준비해온 어떤 일도 순조롭게 풀릴 확률이 높습니다. 마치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던 길이 갑자기 눈앞에 확 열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응원도 따르고 조용히 응원하던 가족이나 지인들이 힘을 보태주는 등 작은 도움들이 쌓여 큰 결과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두었던 일이나 계획을 다시 꺼내서 한 번 더 점검하고 용기 내서 실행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새로운 모임이나 활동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고 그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오랜 친구나 가족에게 따뜻한 안부를 전해보는 것도 큰 복을 부르는 실천이 됩니다. 지금의 변화가 훗날 소중한 기억과 성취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10월에 말띠에게 특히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오래 고민했던 문제가 의외로 쉽게 풀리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기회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오거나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이 뜻밖의 연결고리가 되어 새로운 이익이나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자꾸 두근거리거나 늘 하던 방식이 아니라 조금 다른 길로 가고 싶어질 때입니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새로운 흐름에 몸을 맡겨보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작은 호기심이나 용기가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달에 조금 조심해야 할 점이라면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서두르기보다는 하나하나 차분히 진행하는 태도를 지녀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실수가 있어도 금방 회복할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나아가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0월은 따스한 가을 햇살처럼 말띠에게 안정과 성장의 기운을 동시에 가져다주는 시기입니다. 힘차게 달려온 말띠의 성향과 10월에 가득한 밝은 에너지가 서로 잘 어우러져 재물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보입니다. 10월은 올 한 해의 노력과 땀이 결실로 돌아오는 달이라 작은 기회도 크게 불어날 수 있는 바탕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말띠는 원래 자신감 넘치고 추진력이 좋은 띠로 이 달에는 재정적으로 새로운 변화에 도전할 용기가 자연스레 생깁니다. 덕분에 평소 망설였던 금전적인 결정도 무리 없이 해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 시기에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품었던 바람이나 계획이 하나씩 물꼬를 튼다는 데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말띠의 성실함과 믿음을 더욱 신뢰하게 되고 작은 부탁이나 제안도 더 좋은 조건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특히 꾸준히 하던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눈에 띄는 금전적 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주변 동료나 가족과 함께 노력한 결과가 금전적으로도 보람을 안겨줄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기존에 해오던 일들의 마무리를 꼼꼼히 챙기는 일입니다. 가을 수확처럼 지난 몇 달 동안 뿌린 씨앗이 열매로 돌아올 시점이니 지금은 새로운 시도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마무리하고 점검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나눔의 실천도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이웃이나 가족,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하면 그 따뜻한 마음이 또 다른 기회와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에는 말띠에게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에게서 기분 좋은 소식이 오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정적인 도움이나 선물이 들어오는 등 마음을 비짝 열고 있던 부분에서 문이 열리는 느낌입니다. 특히 걱정만 하던 문제도 주변의 도움이나 우연한 계기로 해결 실마리를 얻게 되어 금전적인 부담이 한결 덜어질 수 있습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 안 하던 작은 소비나 투자에서 예상 밖의 이득을 경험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누군가 작은 선물을 주거나 오래된 물건을 팔 기회가 생기는 등 금전이 뜻밖의 흘러 들어오는 길목이 여러 군데 열려 있습니다. 이럴 땐 욕심내지 말고 마음 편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혹시라도 이 시기에는 지갑을 조금 더 아끼고 계획성 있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돈을 쓰더라도 꼭 필요한데 그리고 소중한 이들과 함께하는 곳에 쓴다면 나중에 크게 후회하지 않을 만큼 보람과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달은 나누고 베푸는 데서 새로운 재물의 길이 열리니 마음 넉넉하게 지내는 것이 가장 큰 행운을 부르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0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10월은 가을이 깊어가는 시점에 따뜻한 햇살과 선선한 바람이 함께하는 날들이 이어집니다. 올해의 기운과 10월의 흐름이 맞물리며 66년생 말띠분들께 굉장히 든든하고 힘이 되는 에너지가 다가오게 됩니다. 이때의 에너지는 오랜 시간 준비해왔던 일에 결실이 맺히는 흐름과도 닮아 있습니다. 올해의 밝고 싱싱한 기운이 10월에 들어와서 말띠에게는 더욱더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모습입니다. 평소보다 움직임이 많아질 수 있는데 이런 변화는 말띠의 원래 활달하고 씩씩한 성향과도 잘 어우러져 모든 일이 한층 수월하게 풀릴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해줍니다. 이번 10월 말띠분들에게 가장 큰 장점은 평소보다 뚜렷한 목표 의식과 추진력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고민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실마리를 찾게 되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하게 떠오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주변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덕분에 어려웠던 일도 가볍고 밝은 마음으로 즐겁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는 말띠가 원래 가진 긍정적인 기운이 10월의 힘찬 흐름과 만나면서 더욱 단단해지고 밝아지는 덕분입니다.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것은 마음속에 품어둔 계획이나 희망을 현실로 옮기는 일입니다. 그동안 망설였던 일이 있었다면 이 타이밍에 용기를 내는 것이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 함께하는 일이라면 더욱 좋은 결과가 찾아들게 됩니다. 자신을 믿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소소한 변화도 시도하신다면 풍성한 결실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에는 말띠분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이나 특별한 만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잊고 있었던 지인과의 재회라든지 기다렸던 소식이 들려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런 흐름은 평소에 해왔던 친절과 배려가 그 덕으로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따뜻한 인연이 새롭게 이어지거나 오래된 관계에서 새로운 활력이 생기는 등 마음이 한결 넉넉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는 조금 다른 제안이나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기회를 꼭 잡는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는데 작은 호기심이라도 용기 내어 시도하면 뜻밖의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의 부탁이나 지인이 건네는 제안을 잘 살펴보시면 그 속에서 뜻깊은 인연이나 보람찬 결과를 만날 수 있습니다. 10월에 조심해야 할 점은 너무 먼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당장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시는 겁니다. 혹시 마음이 바빠지거나 여러모로 선택할 일이 많아진다면 한 번에 다 하려고 하기보단 차근차근 순서대로 여유 있게 해나가세요. 그렇게 하면 작은 일도 큰 기쁨으로 돌아오고 부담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언제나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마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풍성한 결실을 맞이할 수 있는 10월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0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포근한 가을 햇살이 내리는 듯 따뜻하면서도 활력 있는 기운이 말띠분들에게 깃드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을 조금 더 밝고 환하게 만들어주는 색상으로는 밝은 주황과 연한 노란빛이 정말 좋습니다.
이 두 가지 색은 가을을 닮았기도 하고 말띠분들의 활동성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북돋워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주황색은 용기와 기회를 뜻하는데 이번 달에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누군가와의 약속에서 좋은 기운을 얻고 싶을 때 주황색이 들어간 소품을 가까이 두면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따라오게 됩니다. 노란 빛은 풍요와 따뜻함을 상징합니다. 가을의 들판이 노랗게 물들듯 말띠분들 마음에도 든든함과 풍성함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노란색 옷이나 작은 소품을 곁에 두면 마음이 넉넉해지고 실제로 금전적으로도 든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10월은 66년생 말띠분들에게 성장과 풍요의 기운이 동시에 들어와 생각하지 못했던 좋은 소식이나 뜻밖의 이득도 들어올 수 있는 때입니다. 올해는 기본적으로 말띠에게 움직임과 확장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여기에 10월의 부드러운 기운이 더해지면서 지나치게 분주하거나 지치는 일 없이 차분하면서도 안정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동안 차근차근 쌓아온 것이 있다면 이달은 조금씩 결실이 드러날 수 있죠. 특히 금전적으로 너무 욕심내지 않고 주변과 나누려는 따뜻한 마음을 갖는다면 생각보다 더 많은 이득과 도움을 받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번 10월은 사람과의 인연에서도 풍성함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오랜 친구나 가족 혹은 새로운 만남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만 고민하지 않고 주위 사람들에게 걱정이나 바람을 솔직하게 나누면 생각지 못한 조언이나 실제적인 금전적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흐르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꽁꽁 숨기기보다는 가볍게 이야기해보는 것이 오히려 재물운을 넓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66년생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주변의 기운을 빠르게 알아채는 편인데 이달은 그 직감이 무척 잘 맞는 달입니다. 새로운 일이 들어올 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도전해보는 것도 재물운의 힘을 더합니다. 두려움보다는 설렘으로 소소한 변화도 즐기듯 받아들이면 좋은 결과가 자연스레 뒤따릅니다. 이달엔 주황과 노란빛 소품을 활용해 마음을 환하게 밝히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문이 넓어집니다. 소박한 색의 변화가 올 가을, 풍성한 지갑과 넉넉한 마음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질수록 재물도 자연스레 따라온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66년생 말띠의 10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에는 따사로운 가을 햇살처럼 포근한 기운이 집안을 두루 비춥니다. 이 시기를 더욱 풍요롭고 윤택하게 보내려면 풍수용품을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황금빛 동전이 담긴 접시입니다. 작고 빛나는 동전을 예쁜 접시에 담아 현관이나 거실 한가운데 두면 집안 전체로 부의 기운이 퍼져나갑니다. 이번 달은 동전의 빛만큼 밝은 행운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는 때입니다. 두 번째로는 초록빛이 가득한 작은 화분을 들여놓으세요.
특히 둥근 잎이 풍성한 화분이 좋습니다. 이런 화분은 집안의 맑은 에너지를 불러오고 일터나 가정에서 새로운 금전적인 기회가 자라나는 힘을 더해줍니다. 이번 10월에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재정적인 변화를 시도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리로 만든 저금통을 준비해 매일 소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유리의 맑은 기운이 당신의 목표와 소망을 더 또렷하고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정성을 모으면 그 에너지가 오랜 기간 쌓여 한 해의 끝자락에 커다란 결과로 돌아옵니다. 66년생 말띠에게 이번 달이 특별히 좋은 점은 자신의 경험과 노력이 인정받으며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좋아진다는 점입니다. 이달은 오랜 시간 꾸준히 노력해온 부분에서 결실을 얻을 수 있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가족, 친구와의 믿음이 돈복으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에 주변에 마음을 열고 따뜻하게 소통하면 뜻하지 않은 기회와 행운이 따라옵니다. 또한 이번 달은 새로운 취미나 배움에 투자하는 것도 다음 달 그리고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더 큰 풍요와 기쁨으로 연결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소소한 행복부터 하나씩 채워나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복이 쌓이고 돈복도 따라오게 됩니다.